때는 정말 감사합니다. 응. 뭐야? 모양의 꼴로기는? 어머 어머 뒤집어진다. 잠이었어? 까다로운 뚱뚱한 여나. <laughs> 아, 얼마나 처 먹었습니다? <laughs> 뒤집어져. 어머 왕자님. 하이 you're so handsome. T Y R, you girl? Yes, I'm girl. 유라이 l i k 스키 h e b 인 n d o v 동 k 인들눈봐괜찮 k e 어어 e b o n d h e b e the i e h w h a t you mean. 너무 진짜 이0회吗 y e a h 뻥고라니 부가 있죠？아 광동어야 광동어야 이거 아 다른 거야？